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노래로 떠나요 위키와 1박 2일. 노래로 떠나요 위키와 1박 2일.
위키와 1박 2일.
지키리우스 선장님, 오늘 여행할 곳은 어디입니까?
멋쟁이 항구도시 목포로 출발! 가자!
가자, 목포로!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찰칵찰칵 목포 찰칵 전라남도 목포 전자라전전 목포 전라남도 목포 찰칵찰칵 유달산에서
아따 좋아 보여 목포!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춤추는 바다 분수에서
아따 좋아 보여 목포!
전자라전전 목포 전라남도 목포 찰칵찰칵 난영공원에서 아따 좋아 불어 목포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에서
목포! 아따 좋아 불어 목포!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찰칵찰칵 맛있는 세발낙지 아따 좋아 불어 목포 찰칵찰칵 맛있는 쑥굴레 아따 좋아 불어 목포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찰칵찰칵 목포 찰칵 전라남도 목포 전자라전전 목포 전라남도 목포.
지키리우스, 이 낙지 이름이 세발낙지래. 근데 내가 방금 엄청난 걸 발견했어.
뭔데요?
세발낙지인데 발이 세 개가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가 여덟 개인데 왜 여덟 발 낙지가 아니고 세 발 낙지지?
하, 세발낙지에서 새는요, 하나, 둘, 셋 할 때의 새가 아니고요, 가늘다라는 뜻의 한자예요.
어?
가늘새, 발이 가늘다. 그래서 세발낙지예요.
아, 그렇구나. 그 세발낙지 먹고 목포 한 바퀴 더.
더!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찰칵찰칵 목포 찰칵 전라남도 목포 전자라전전 목포 전라남도 목포 찰칵찰칵 유달산에서
아따 좋아 불어 목포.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춤추는 바다 분수에서 아따 좋아 불어 목포 전자라전전 목포 전라남도 목포 찰칵찰칵 난영공원에서 아따 좋아 불어 목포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에서
이야, 여기가 어디야?
왔다 좋아 불어 목포. <laughs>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찰칵찰칵 맛있는 세발낙지 아따 좋아 불어 목포 찰칵찰칵 맛있는 쑥굴레 아따 좋아 불어 목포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전자라전전 전라남도 전자라전전 목포 찰칵찰칵 목포 찰칵 전라남도 목포 전자라전전 목포 전라남도 목포.
목포 여행 한번 떠나볼까요? 슝, 슝.
간지러, 간지러.
목포는 전라남도 서쪽에 위치해 있으며 섬과 바다를 품고 있는 멋쟁이 항구 도시예요.
유달산에선 봄마다 꽃축제가 열려요.
바다 분수는 음악에 맞춰 화려한 조명과 함께 춤을 춰요.
사막도 이난영 공원은 목포의 눈물이라는 노래를 부른 가수 이난영을 기념하는 공원이에요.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에 가면 바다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하고 느낄 수 있어요.
세발낙지는 발이 가늘어서 세발낙지래요.
쑥굴레는 쑥과 찹쌀 그리고 팥으로 떡을 만들어 달콤한 조청에 버무려 먹어요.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